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수요일 저녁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서로 종노릇하라는 주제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는 주 안에서 다 형제자매입니다. 형제자매라는 것은 모두 같은, 우리 한국의 그 족보를 일컫는 말하면 같은 항렬입니다. 그래서 동등됩니다. 누가 높거나 낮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다 형제자매입니다. 자, 세상에서의 형제자매는, 진짜 형제자매는 피를 나눈 혈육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영적인 형제자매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모두 형제자매입니다. 그런데 자, 무엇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냐면 자유를 위하여 부름을 받았다. 그런데요, 이 자유는 마음대로 하는, 내 마음대로 행하는 그런 자유가 아닙니다. 육신을 따라 분방하게 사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이 자유는 무-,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냐면 죄의 굴레에 갇혀서 죄의 종이 되었던 이 세상 풍조가 내가 바라보고 나갈 목표가 되었던 그 세상, 죄악된 세상의 노예 생활을 했던 우리가 이제는 복음으로 새롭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것으로부터 놓여서 우리가 자유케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가 복음으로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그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으려고 애를 쓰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그래서 자신들은 구별되다라고 스스로를 믿고 위안하고 또 굉장한 자긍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세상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정죄했죠. 정작 자신들은 대단히 교만했고 스스로의 자기 의를 자랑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기 의를 주장하면 그것이 바로 죄인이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회개하고 머리를 숙이는 자는 하나님이 의인이라 칭해 주신다. 네가 눈 떴다고 생각하면 소경이고 나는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라고 고백하면 그러면 네가 눈 뜬 것이다 라고 아주 역설적인 파라독스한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은 모든 것이 다 그런 역설적인 것이죠. 높아지기를 원하는 자는 낮아지라 그럽니다. 섬김을 받기를 원하면 남을 먼저 섬겨라 라고 말합니다. 자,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다. 이 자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그 공로로 내 죄의 대가인 죽음, 내가 치러야 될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치러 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죄값을 치르지 않아도 된다. 그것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이 자유는 무엇이냐면 그동안은 어떻게 하면 내가 율법을 지킬까라고 하는 율법이 무서워서 내 행동이 너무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내가 이 행동을 하면 이게 율법에 걸릴까? 그래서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썼지만 결국은 율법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낙심하고 나는 어쩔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고 탄식하게 되었죠. 근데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우리를 위하여 누군가 죽지 않았지만 복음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 죽음이 우리를 살렸기 때문에 그 사랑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를 변화시켰죠. 그래서 우리는 그 변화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죄와는 상관없는 자유를 누리는 것이죠. 우리가 율법의 조항과 굴레를 벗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로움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 가운데 살아가면 율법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도 율법에 저촉되지 않는, 율법이 나를 주장하지 않는 삶을, 그것은 내가 마음대로 방탕하고 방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입니다. 내가 자유롭게 행하는데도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신 것이죠.
교통신호를 비유하면 이렇죠. 내 마음이 변화하지 않았을 때는 누가 나를 단속하나, 단속하는 사람이 없으면 빨간불인데도 지나가고 막 그럽니다. 왜? 내 마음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교, 교통법규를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내가 없고 단지 단속을 피하기 위한 그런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그게 바로 율법의 굴레에 매인 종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자유케 되었다는 것은 이제 내 마음이 바뀌었어요. 누가 보지 않아도 나는 교통법규를 지키는 것 자체가 나에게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신호가 어떻게 됐든지 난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즐겁고 자유롭습니다. 그 굴레, 법규의 굴레에 나를 매이지 않습니다. 내가 왜냐하면 그 규칙을 지키는 것이 나는 즐겁기 때문이죠. 자, 이제 하나님의 그 규칙, 즉 율법은 이 한마디로서 완성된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으로서 얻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하는 그 자유를 잘못 해석해서 마음대로 죄 짓는 상태에 가는 것이 아니다. 착각하지 말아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너희들 자유케 되었다 하니까 그냥 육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사느냐? 천만의 말씀이다. 그러면 그 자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되느냐 하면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 말이에요. 이 복음의 자유를 얻기 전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남의 것을 좀 취해서라도 남과 경쟁하고 그 위에 올라가서 내가 뭔가 세상에서 뭔가를 누리는 자, 뭐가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뭔가 명예와 물질과 이런 것을 누리는 자가 되려고 막 애를 썼는데 복음으로 자유케 되니까 내가 거기에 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리어 남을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에요. 그럼 남을 섬기는 자가 되면 내가 낮아지느냐? 내 스스로가 낮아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시는 것이죠. 그것이 놀라운 복음으로 자유케 된 자의 승리인 것이죠. 율법은 뭐라고 말하냐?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십팔 절을 인용하죠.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신 한 말씀, 딱 하나다. 모든 율법, 뭐 육백십삼 가지라고 하잖아요. 율법학자들이 구약의 율법을 다 조사해 보니까 그 수많은 율법을 다 지켜도 한 가지만 범하면 모든 율법을 범한 게 되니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이죠. 그럼 그 수많은 율법들, 이건 해라 이건 하지 말라 하는 그 율법들을 딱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입니다. 사랑하라, 사랑하라. 이 한 말씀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아주 적나라한 표현을 하고 있죠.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천국 시민의 삶과 이 세상의 삶이 얼마나 반대되는가. 이 세상이 바로 뭐예요? 서로 물고 먹는 세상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서로 멸망한다는 거예요. 서로 멸망한다. 어떤 연못에 물고기가 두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평화롭게 지내면 서로 잘 살 것을 더 먹겠다고 더 이기겠다고 물고 뜯고 싸우다가 물고기 하나가 상처가 나니까 거기에 세균이 침범하고 염증이 생기고 그 물고기가 죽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 물고기를 죽게 물어뜯은 물고기도 그 물이 오염됨으로써 그 물고기조차 죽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세상 사람들이 서로 물고 먹으면서 서로 피차 멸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은요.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 속에 고난이 없습니까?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임을 깨달는 자와 그 고난을 내가 견디지 못하는 사람, 또 혹은 막 이를 악물고 내 의지로 이겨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하고는 이 고난이 나에게 유익입니다라고 고난 자체를 감사로 받아들이고 지금은 고난을 받고 있지만 장차 나에게 나타날 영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내가 그것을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과는 이 삶 자체가 정반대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굉장히 또 원색적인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랬어요. 여기 천국이란 단어는 노출되진 않았지만 우리의 삶이 이 세상에서 끝이라면 우리가 무슨 소망이 있겠는가 이 말이죠. 우리는 이 세상이 끝이 아니다. 이 세상은 잠시 잠깐 왔다 가는 나그네의 길일 뿐이며 우리 믿는 자에게는 죽음이란 게 없지 않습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단 말입니다. 이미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세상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습니다. 세상의 굴레에 매인 노예 신분으로서 죄의 자녀로서 죄의 종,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안에서 복음으로 새롭게 된 자, 이미 자유케 된 자, 그것이 우리의 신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사망은 세상 속에서 역사하는 것이고 생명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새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 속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사망을 향하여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이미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이미 생명을 얻은 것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분명히 알려주는가 하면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천국 시민이다. 이미 천국 시민이다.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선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일 단계 천국이잖아요. 두 번째는 우리가 육신을 떠나서 우리의 영혼이 낙원에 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진정한 완성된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고 우리의 육도 부활해서 이젠 새로운 영과 육이 영영한 복락을 영원히 누리는 완성된 천국을 우리는 소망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삶의 개념 자체가 다른 사람들입니다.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눈앞에 다가오는 명예나 물질에 절대 연연하지 않습니다. 남의 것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내 것을 남에게 베푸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럼 세상 사람들은 어떤 거예요? 서로 물고 먹는 세상입니다. 지금 세상 그렇지 않습니까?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서 남의 것을 심지어는 빼앗기도 하고 막 강제로 빼앗지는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굉장히 합법적인 경쟁을 통해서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남을 밟고 내가 올라서야 이 세상에서 소위 성공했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스스로 높아지려 하는 자는 하나님이 낮추신다 그랬어요. 그러나 도리어 사랑으로 남을 섬기며 서로 종노릇하는 그런 낮아지는 자는 하나님이 높이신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서로 물고 먹으면 결론은 뭐예요? 피차 멸망할 뿐이요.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면 우리가 모두 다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천국 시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새롭게 된 우리, 진리로 자유케 된 우리, 우리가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여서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삶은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서 사는 삶이 끝이 아니요, 우리에게는 죽음이 없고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은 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었기에 이 땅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사람들이 너무 안타깝고 불쌍하게 서로 물고 먹으며 결국은 피차 멸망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세상을 안타까운 모습으로, 참으로 불쌍한 모습으로 바라보며 우리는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자녀됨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우리의 삶은 영원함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이 세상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영원한 생명을 향하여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확실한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마주대하여 내가 예수님을 닮아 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또한 그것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 하나님의 자녀들, 귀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